얘는 세면을 이렇게 걸어놓으려고 샀고, 세면 하나 더 샀어, 올리브영에서. 얘는 핸드크림 담으려고. 얘는 칫솔 세워두려고. 오늘 하, 진짜 너무 추워서 다른 분들은 지금 이 차를 가셨고 너무 춥더라고. 도저히 나는 더 밖에 있을 수가 없었어. 이거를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냄새를 살짝 맡아봤거든. 근데 이게 <laughs> 이런 말 돼? 토 냄새 나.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. 어우, 먹을 수 있는 거 맞아. 목도 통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어, 뭐 어떻게 되지? 뭐 일단 요리 다 하고 봐야겠어.
내일 학교에 가져가야 할 준비물을 챙깁니다. 음. 음. 학생 카드, 신청서, 이거는 홍역 검사 결과, 이거는 코로나 온도 체크, 어, 학생 시간표. 여러분 진짜 신기한 뭔지 알아요? 일본은 여기만 그런 걸 수도 있어. 이 학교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시간표 수강 신청을 수기로 해요. 이런 걸 주고 이렇게 큰 종이를 주고. 나는 그래서 이렇게 주길래 이걸 가지라는 건 줄 알았어. 근데 가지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걸 시간표 다 짜면 얘를 같이 어메 얘를 같이 반납을 하는 것 같더라고. 여기다 난 더럽게 썼는데. 얘 좀 웃겨. <laughs> 제가 이거를 은행에서 받았어요. 근데 이분이 누구시죠? 좀, 아! 이분 그 아라시의 그분이라 했던 것 같아. 일본판 구준표.
제가 이런 건 너무너무 좋아서 갖고 왔어요. 짜잔. 일본은 시마다 분리수거하는 방법이 다르대요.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걸 주더라고. 또 일단 이렇게 해서 이런 걸 나눠줌으로써 좀 더 정확한 참여를 유도하는 게 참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환경은 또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챙기면 학교가 좀 끝! 씻고 내일을 준비하겠어요.